영남알프스 둘렛길 지역 탐방입니다. 다시 오지 않을 이십삼 년 가을에 보내기가 아쉬워 영남 알프스 둘레길을 찾았습니다. 둘레길 낙엽을 밟는 발자국 소리가 바스락 거립니다. 그물에 걸리지 않는 둘레길 바람이 예쁜 나뭇잎을 간지럽히며 지나갑니다. 예쁜 옷을 입은 단풍잎이 낙엽이 되기 싫어하는 듯 싶군요. 영남 알프스에 이렇게 호재찬 둘레길이 있다는 것이 행복하기조차 합니다. 둘레길에 나그네가 쌓아 올린 돌탑이 낙엽길을 찾는 나그네를 반기는군요. 둘레길 저 끝에는 어떤 누군가가 기다리고 있을 것만 같아요. 둘레길 나그네를 위한 비니자와 낙엽이 서로 속삭이고 있습니다. 그곳을 한 여인의 서성거림 또한 못내 가는 가을의 아쉬움이 진하게 묻어납니다. 저쪽 끝자락 굽이치는 곳에서는 누군가를 만나보고 싶습니다. 둘레길에서 나오는 꽃길은 이 꽃을 심어놓은 그분의 마음처럼 아름답군요. 둘레길 끝자락에 있는 차리 저수지에 낙조를 받고 일렁이는 물결에 속삭임도 아쉬움일까요? 잎이 떨어진 감나무의 감이 외로움 타지 말고 이 가을이 끝날 때까지 굳건히 자리를 지켜 주었으면 합니다. 영남알프스 둘레길이 끝난 이 길은 내년 봄에는 화사한 꽃잎으로 장식하겠지요.